조합 잘 짜왔다. 나 이거 내 분파 찍을게.
쟤네 들어온다.
온다.
아, 나, 나 이치폭 할 거야.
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
이수폭, 이수폭.
일, 이, 삼.
수폭.
이만자, 이만자 이거. 나 분파 찍을게.
나 공절 들어간다.
분파 찍었어.
치유 다 굴러.
오케이.
가자.
신주. 일 신주.
이거 따로 까자, 따로 까자.
어.
이 번 치, 이 번 치.
나 육 번 볼 거야.
나도
이 컷.
나이스. 사 번.
이번 속도 안 쳤어요?
상치 먹었다.
오케이. 나 분파 찍었어.
나 디피 썼어. 나 저거 썼어, 이거.
이거 장치 우리 거. 이거 일, 이, 삼 갈게요, 그냥.
응.
일 번 전방.
신주? 일 신주?
고고고고고, 고고.
일 컷.
오케이. 사 번 봐.
얘네 분파.
사, 사, 사. 함정, 함정.
사 번 다이.
나 컷.
이 번 보자, 이 번. 이 번, 이 번.
나
네, 이 번 간결.
이 번 넉백이야.
육 매즈 할게, 육 매즈. 오,
이
나 돌아.
역.
번 경로다. 이 번 경로야. 뛰었어.
네.
삼 봐, 삼, 삼, 삼. 나이스. 같이 본다.
나이스.
와, 이거 정리가 좋다잉. 삼천보호막. 공절 쓴다, 그러면?
뭐, 뭐.
아니야, 쓰면 안 돼, 지금.
뒤에 와, 뒤에 왔어, 뒤에 왔어.
어, 왔다, 이거.
아, 됐다.
그렇다.
철벽 올려줘요. 싸우자. 삼 일 이, 삼 일 이. 자, 고고, 고고. 어, 나 터지나?
속도 쳤어. 어차피 이거 안 되는 거.
삼, 삼, 삼.
공절 쓴다. 오를 굴를 것 같아. 아, 오 안 구른다. 오, 죽변. 와, 정말 강해, 씨.
아, 나 못 가겠어. 아, 씨발, 뭐 존나 아파.
아니, 뭐, 애들 누구야?
아, 신약 아낄게.
뒤에 애들.
몰라, 뭐, 몹이.
다 살아있다.
이거 풍 주세요, 이거.
너 받아봤다.
풍 주세요.
나 공절 쿨이야. 공, 공절 십 초.
잠깐만요.
검성 젤리 먹어요, 이거. 내자, 내자 올릴게, 나는.
네. 네. 저도 내자.
갈게요.
아, 이거 분파 찍을게요.
고고. 노균, 노균. 아, 애들 균 있다. 사 번부터 사, 사, 사. 멸치. 호래죠. 일 번 보자, 일 번, 일 번, 일 번.
네.
오스포, 오스포, 오스포?
일 봐봐.
일 다이.
삼, 삼. 따로 까자, 따로.
다 굴러.
다 굴러?
어, 오케이.
네.
어.
나 내자 안 썼어, 이거 그냥.
하지마! 거기 안 돼.
이거, 이거 버려, 이거 버려, 버려.
육 번, 육 번 버려, 육 번 버려.
오케이, 충, 충 가자, 충.
오케이, 오케이.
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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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.
아, 물리겠는데? 가자. 사 일 이.
나 돼요.
람정이다. 사 일 이, 사 일 이.
차 올렸어.
오케이. 나 공절.
다 집바? 다 집바?
사인데 이 번, 일 번 말고.
다 안 죽어. 일, 일, 일단, 일달피, 일달피. 나이스.
치유 둘 다 굴러간다, 이거.
각자 까, 각자 까자, 이거. 육 번 온다. 나 육 번 볼게.
오도 같이 있어. 아, 오 죽었네.
영동 낙네? 오, 오, 저항이야?
네.
들어온다.
애들 와요.
나 스폭 돼?
야, 바로 싸우자, 이거.
이거 앞스폭 할게.
삼 일 이 가자, 삼 일 이, 삼 일 이. 삼,
차를
앞스폭?
삼, 삼, 삼,
올렸어.
아,
삼.
안 보여.
나 침묵.
저 넉백?
한 딸피. 삼 다이.
오케이, 일 번 봐, 일 번 봐.
오케이. 일 번
아, 존나 까비.
이거 치유 다 재운다?
오케이, 일 번, 일 번.
제가 부활,
나
발배.
부활할게요.
죽었어.
아, 안 된다, 안 된다.
네.
부활 한번 끊기고.
한 토끼 돌아, 한 토끼 돌아.
응, 나 돌아.
일 번 봐. 아, 일 진막이다.
일 번.
이 번 보자, 이 번.
오케이.
또 끊기고.
간결. 이 번 간결.
이 발배야.
저 떴어? 저 떴어요.
아, 오 번 안 굴러, 오 번 안 굴러.
어, 돌아. 어, 나 돌아.
이 번 딸핀데.
이 딸피인데. 이 안 되나? 이 안 되나?
나 철갑 켰어, 나 철갑 켰어.
이 대, 이 대, 이 대. 이 밀어봐. 오케이, 일 번.
나 넘어졌어.
이 다이.
아, 오 보자, 오 보자, 오 보자. 오로 바꿔봐.
오케이. 오, 소보, 소보 좀, 소보 좀, 소보 좀.
오 띄울게, 오 띄울게.
오, 굴렀고, 아니, 아니, 일,
오케이, 육 번 봐요, 육 번, 육 번.
나 육 맞춰 넣어놨어.
육 침묵 넉백이야, 그럼.
음성 봐.
일 바, 일 바.
오케이, 육 달.
일신주?
나이스.
여기 한 명 굴러왔어, 사 번.
칠 대 육이네, 칠 대 육.
뭐야? 너 뭐에 다 빠진 거야, 방금?
말아, 말 아니에요?
내 상치 빠졌어, 간결 한 번만.
아, 했어, 했어.
이게 뭐야?
암스키.
어.
아, 아니, 아니.
어, 뭐야, 저 특이 떨어진 것 같은데?
<laughs> 귀 올렸어요.
아,
올 거예요. 돌자 올렸고, 철벽 올렸고,
삼스포?
오 번 봐, 오 번 봐, 오 번 봐, 오 번 봐.
삼스포? 포?
아, 나 침묵 넉백이야, 뒤에.
뭐,
아, 오케이.
오 딸, 오 딸, 육 번 봐, 그냥 육 번 봐.
어.
오케이, 일 번, 일 번. 일 번 간결.
컷?
나이스.
나이스.
존나 깔끔했다, 이거.
한 번 단절 넣어놨고,
오케이. 맞춰 그래.
삼 번 뒤에, 삼 번 뒤에.
일 딸.
어, 끝났어? 어, 그렇구나.
네.
앞에 이 번.
좀만 봐주세요. 제가
자,
일 번 간결.
먹을게요, 이거.
나이스. 일, 이, 삼 갈게요, 일, 이, 삼.
증폭기도 떴고.
일, 이, 삼.
네.
차.
신차 안 돼요. 지금 십 초?
맞춰, 대역 십 초인데요.
십오 초?
뒤로 빼봐, 뒤로 빼봐, 뒤로 빼봐.
좋아요, 애들.
빼요, 빼요. 돼요? 신차 몇 분?
안 돼, 안 돼. 십 초.
해봐, 해봐.
일, 이, 삼 가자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고고.
아, 아니네. 어, 함정,
삼 번
일 다이.
함정.
봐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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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아,
바로 찍을게요.
오케이. 나도 찍어.
찍었어.
한 보는 중.
삼 다이, 삼 다이.
육 번 보자, 육 번. 육 번 증폭의 기도. 육 번. 육 봐봐요.
육 영동?
아, 방, 한, 띄울게요, 띄울게요.
육 영동? 육 침묵이야. 어, 침묵이야.
나이스.
어, 육 딸핀데.
다시 살리는 중.
아, 육 버리고 이 보자, 이.
아,
이. 한 토끼 봐주자, 한 토끼. 이 번 봐.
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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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마무리, 육 마무리, 육 마무리.
나 돌아, 나 돌아.
이 봐봐. 이 뛰었어.
마무리. 오케이.
오소부, 오소부, 오소부!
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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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가.
끊어, 끊어. 못 끊었어, 못 끊었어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이 번. 이 보고 사. 나 사 볼게.
이래야 돼.
존나 바보짓 했네.
찍기! 아, 못 썼네. 까비.
보고요, 제 정치 먹을게요.
먹었네요.
애들 왔어요?
네.
정치 툭툭 쳐줘요. 어, 들어오나?
나 축복돼.
뭐야, 들어가자, 그러면.
진짜 올릴게요.
어, 사, 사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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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
아, 나.
삼 번 보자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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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삼 보고 이, 삼 보고 이, 삼 보고 이.
계속 안 들어. 아, 오케이.
어,
안 죽어.
삼.
나, 뒤에, 뒤에 계셨네.
가운데서 보? 가운데서 보?
오 번 봐, 오 번 봐, 오 번 봐, 이거. 오 심포. 나이스, 치유 맞춰. 좋았다, 이거. 어, 오 안 되나?
오십 원 더. 오십 원 더.
오케이. 몇 번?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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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사 가자, 사, 사, 사.
네.
달리는 중.
사 보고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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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딸피.
아, 씨, 신소리 안 썼구나, 내가. 죄송합니다.
외즈.
다음 판 쓸게요.
오케이, 이 보자. 이 보면 끝나, 이 보면 끝나.
이신주.
같이 눌렀는데 안 눌렀어.
이 강자. 나 갈배.
육.
육 번. 나이스. 할 때, 이거 일단 싸우고.
온다.
어, 뭐 온다, 뭐 온다. 온다, 옆에, 옆에.
뒤에, 뒤에, 내려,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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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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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스킬, 스킬 좀 올릴게, 스킬.
애들 말코 올렸다. 들어가자. 일, 이, 삼. 일 번 진막이다. 사,
일
고!
사, 일, 삼 가자.
진막이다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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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아, 진노.
아, 따이.
일 번 봐, 일 번 봐.
삼, 삼, 삼 들어와 있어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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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일 보고 삼, 삼, 삼. 어, 다 불러. 따로 봐.
한 번, 일로 와. 내 거야.
삼 번, 삼 번 일로 와. 이거 내 거야.
육 번 일로 와, 뚝배기 돼.
오케이, 내가 먹었다.